자, 82번입니다. 82번은요. ABC에서 변의 길이가 다 있고요. 변의 길이의 비가 있고, 자, 넓이가 이렇대. 가장 긴 변의 길이 물어봤네요. 그죠? 그러면 가장 긴 변의 길이를 알고 싶으면 요 B에 해당하는 거, 요걸 알아내면 되겠죠? 그죠? 그럼 B에 해당하는 뭐를 알면 좋게? 요곳의 대각에 대한 얘기, 요 대각에 대한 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뭐 탄젠트든 이런 걸 좀 생각해 보면 되겠는데, 음? 그죠? 그러면 요 대각에 대한 코사인을 한번 먼저 구해보자. 왜냐면 자, 넓이를 구하려면 이거잖아요. 2분의 1에 자, 두 변은 3하고 5가 아니라 이렇게 쓰겠죠. 3K, 5K 돼요? 3대 7대 5면은 3K, 5K, 3K, 7K, 5K 이렇게 넣으면 되니까 곱하기 여기 사인 몇 도? B도, 사인 B 이게 한 게 15 루트 3이라는 거거든. 그럼 우리는 K와 사인 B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인 B를 알면 K를 알 수 있어. 근데 K는 못 구하고 일단 여기선 K를 구할 수는 없고 사인 B는 구할 수 있다고. 왜? 우리 요놈들 B가 있으면은 코사인 B를 구할 수 있죠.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코사인 B를 구하면, 그죠? 자, 어떻게 되죠? 분모는 2 곱하기, 자, 얘네들 3하고 5, 원래는 3K, 5K 이렇게 하는 건데 K제곱 분모 분자 다 약분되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다 그랬어. 그죠? 근데 아, 이거 지금 서술형이니까 3K, 5K 써야 되겠구나. <laughs> 서술형이니까. 그럼 얘네들을 제곱하면은 9K 제곱이고 여기는 25K 제곱 됐죠? 마이너스 얘는 7K 제곱을 7K를 제곱하면은 49K 제곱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분모는 2하고 3하고 6이니까 30K 제곱이고 분자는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5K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 따라서 sin b는 우리 이제 앞에서 열심히 했으면 이제 알겠죠? 1 마이너스 요거 제곱 4분의 1 이렇게, 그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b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게 루트 4분의 3이니까 자, 요놈은 2분의 루트 3 됐죠?
자, 그러면 sin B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죠? 자, 좌변 정리하시면 여기가 4분의 15 루트 3 k제곱 2 15 루트 3이니까 요거 15 루트 3 똑같네. 그럼 k제곱이 4겠구나. 그죠? 간단하게 계산 보이고 눈에 보이고, 따라서 k는 자, 2라고 쓸 건데요. 왜냐면 k가 양수기 때문에 그래요. 왜? 얘네들 길이잖아. 실제 A 길이를 3K 뭐 이렇게, 얘는 7K, 얘는 5K 이렇게 놓은 거잖아요. 요거 길이들이 양수여야 되니까 K값 양수인 걸로 찾으면 돼요. 됐나요? 그러면 가장 긴 변의 길이는 여기 B 7K죠. 7K. 그래서 여기다 7배에서 가장 긴 변의 길이는 14로 구하시면 되겠다. 그쵸? 2 곱하기 7에서 7K니까. 오케이? 되셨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넓이 이용해서.